안녕하세요. 벨라게 산다의 벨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인도네시아의 아주 작은 섬, 그리고 기존에는 싱가포르에서 1시간 정도 배를 타고 들어가야지만 갈 수 있는 곳, 골프 마니아들에게는 정말 유명한 휴양지, 저와 함께 바탐으로 떠나보시죠. 여기 바탐 지역에도 이런 곳이 있다라는 게 잼 잘하네. 와, 아, 여기네. 물이 따뜻하다. 아, 사람 정말 많네요.
여기 여기.
얼마? 매일매일 다른. 여기 인테리어가 좀 독특하다. 엄청 많이 들었어. 맛있다. 주변 전체적인. 아우, 따뜻하다. 우선 수속 전용 가겠습니다. 아, 진짜 우리나라 공항은 정말 멋지다. 저희가 이용할 라운지는 마티나 라운지인데 43번 탑승구 우측편에 있습니다. 마티나 라운지는 동편이랑 서편 두 군데가 있거든요. 저희가 온 곳은 서편 쪽이에요. 이렇게 2층으로 올라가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헉, 그래? 그냥 들어갔다가 눈도장만 찍고 오는 거 아니야? 아, 네. 저는 라운지라 그래서
나 먼저 갔다 올까?
뭐 안마의자도 있고 막 그런 곳인 줄 알았는데 식당입니다, 식당. 빵도 있네요. 그리고 한식. 와우, 좋다. 단호박, 고기, 찹스테이크, 와, 볶음밥, 홍립. 홍립을 또 하나를 먹어보겠습니다. 과일 코너. 오.
네. 네. 귀마개. 요. 아, 바탐 공항입니다. 날씨가 후덥지근하네요. 지금 이 시각에 이거 먹고 자면은 살이 찔 것 같지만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바탐 시각으로는 12시 38분인데요. 한국 시간으로는 아마 2시간이 더 저희가 늦으니까 2시 38분일 것 같습니다. 조금 피곤합니다. 저희는 얼른 씻고 자보겠습니다. Good night! 조금만요. 안 먹거든. 와, 하나만 조금.
Sunny side up, please.
아침 식사입니다. 한국인 입맛에 너무 잘 맞는데?
이거를
다 맛있다.
생각보다 아침 구성이 좋은데?
너무 좋은데? 빵까지는 안 먹으려고 그랬거든요. 이 싱가포르 인접에 있으니까 카야잼은 한번 먹어봐야지 싶어가지고. 피넛잼, 이건 땅콩 살아있는 거 보세요. 이 집 잼 잘하네. 나 깜짝 놀랐다, 솔직히 말하면.
호텔 조식 먹은 거 중에 좀 상위권.
전반적인 음식 퀄리티랑 맛이 너무 괜찮다.
발리 산으로 뭐 그런 데보다 더 나은데?
그림이 되게 다양해. 다 쓰러져가는 건물 사이에 엄청 삐까번쩍한 건물들도 있고 급변하는 곳이라고 하더니 여기 바탐이 경제력이 있는 도시래. 그러니까 못 사는 시가 아닌 거지. 이게 약간 개발을 점점 하고는 있는데 굉장히 치안이 좋다라고 했잖아요, 이곳이. 그래서 그런 것도 보면은 굉장히 탐이 난다. 여기 땅을 사야 된다라고 했는데 여기는 <laughs> 땅은 안 되고 <laughs> 아파트 렌트만. 99년? 와. 오, 화려하다. 이게 우리나라에 흔히 볼 수 있는 <laughs> 쇼핑몰이긴 한데 여기 바탐 지역에도 이런 곳이 있다라는 게 어우, 새롭습니다. 전혀 기대를 안 했거든요. 오, 큰데? 이쪽도 쭉 있어.
아, 이쪽으로도 연결돼 있구나.
저 앞이 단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올라가야지 싶었는데 왼쪽으로 꺾으니까 긴 복도로에서 또 샵들이 많이 즐비해 있습니다. 우와, 뒤쪽으로도 엄청 크다. 이게 내가 상상했던 것보다 규모가 훨씬 큰데?
더 깔끔하고.
여기가 말레이시아, 그리고 인도네시아, 그리고 중국 문화권이다 보니까 그 문화들이 형성이 되어서 굉장히 다양한 느낌들이 많이 느껴져요. 루피가 이거 장난 아닌데? 미니언즈다 이거는. 요런 거. 어머머머머. 여기에 구성품들이 영유아에만 맞춰진 게 아니라 보니까 문구류도 있고요. 그리고 성인들도 좋아할 만한 캐릭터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이들 선물 사시기에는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추천합니다. 이런 샵들. 미용실. 이쪽 편은 거의 디저트류를 많이 파는 것 같네요. 똑같다, 그지? 맛있다. 저 혼자 망고 아이스 blended를 시켰고 다른 분들은 무슨 밥솥에서 팥 같은 펄이야?
펄, 버블.
근데 냄새가 우리나라 팥죽 있잖아. 그런 냄새가 확 나는 거야, 저 뚜껑 열 때마다. 그래서 나는 무슨 팥죽을 퍼서 담나 이 생각했거든. 그게 제일 배달이 많이 가요 지금. 탑백 마트를 가보려고 합니다. 이 그랜드 바탐 몰과 그다음에 탑백은 필수 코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요렇게 주시네요, 번호를. 여기 있다. 우와, 이거. 요게 그렇게 맛있다고 합니다. 티라미수 초콜릿. 안에 아몬드가 들어있고요. 식감이 굉장히 크리미하다고 합니다. 그치? 작은 거 없나? 요거랑 그다음에 트리트먼트랑 그다음에 요거랑 다 사야 되겠다. 10개 일단 사고요. 10개. 이게 신호가 따로 없고 경찰분이 이렇게 수신호로 횡단보도를 조율을 하시네요. 뭐 종일 이러고 있는 거야? 와, 힘들겠다. 아니, 웬만하면 내가 같으면 횡단보도 하나 설치하겠다. 이렇게 사람들이 많은데. 저희 호텔이 하버베이라는 곳에 위치해 있는데 나오자마자 바로 우측으로 조금만 걸어오시면 바닷가가 나와요. 바탐의 바다가 그렇게 막 청량한 빛깔을 가지고 있진 않다라고 해요. 우리나라로 따지면 서해 바다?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나더라고요. 바탐이 만약에 바다가 안 이쁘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근처 빈탄섬으로 페리로 한 15분밖에 안 걸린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쪽으로 가서 액티비티 많이 즐기시더라고요. 저희가 내일 제트스키를 타러 갈 거거든요. 저런 곳은 설마 아니겠죠? 저희가 오늘 저녁을 먹을 곳입니다. 3시 반부터 오픈 시간이니까요. 그거 기억해 두셨다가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야채류 하나.
그림으로 돼 있어야지 진짜 한 번에 딱 보니까. 이거는 후추 crab인 거고 이건 chili crab인 거고 이게 좀 더 매울 것 같아. 와, 맛있겠다. 이 향이 확 느껴지는 거 알지?
양념 한번 맛봐야겠다.
양념이, 이 냄새부터가 장난 아닙니다. 달달함이 조금 덜하네. 싱가포르에서 먹었던 것보다. 달콤한 베이스가 좀 더 강했던 것 같은데 여기는 매콤 베이스가 강합니다. 그래서 먹었었을 때 아, 맵다 이 느낌을 먼저 받게 돼요.
Hello.
우와.
얘 왜 이렇게 못생겼어? 생선이 되게 특이하게 생겼어. 재밌게 생겼다.
되게 담백하다, 생선살이.
밥 반찬 딱인데. 애기들 먹으면 좋겠다. 살 보세요.
맛있어.
살이 되게 진짜 쫀득하고 담백하다, 뭐든지. 새끼 오징어인가? 되게 작네, 통이.
튀김 옷이 되게 맛있어.
진짜 전투적으로 열심히 먹었습니다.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카페 갈 거야? 아니면은 비치클럽?
비치클럽으로 가.
이런데? 음악 쿵쾅 쿵쾅 쿵쾅. 아니 지금 우리 이 몰골로 쿵쾅쿵쾅하고 막 요런 데 가면 튕긴다.
한 7시 반에 거기서 나오면 되겠다.
그 물 좋은 데를 빨리 나오자고. 하긴 물이 좋을지 진흙탕이 될지 가봐야 아는 거죠. 발리에서도 제가 물 좋은 비치클럽 진흙탕 만들고 하지 않습니까? <laughs> 자, 그럼 갑시다. 봐봐. 여기 좀 사고 났나? 아닌가?
돈 내야 되네.
아, 진짜?
어. <laughs> 톨게이트 났어.
방금 저 사람이 그냥 직접 동전을 받은 거지.
음.
신기, 신기. Thank you. 아. 와, 신기하다. 너무 괜찮은데요?
색깔이 왜 어떻게 된 거지?
오, 너무 이쁘다. 그냥 이쁘다는 말밖에 안 나오는데?
아이스 커피 2.
근데 해가 금방금방 진다. 우리 들어올 때까지도 조금 약간 파랬잖아.
응. 한 사람당 5,000원 정도 내고 들어오면 음료 한 잔 준다고.
너무 좋아. 바탐 여행 오기 전에 해외 유튜버들 것도 좀 많이 참고를 했거든요. 여기를 올까 말까 되게 고민을 하다가 한번 그래도 가보자. 크게 기대는 안 했거든요. 화면에서 보여지는 느낌들은 좀 유치하거나 아니면 조금 공간이 좁거나 그리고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 비치 느낌 와서 약간 여유를 느낀다라는 그런 분위기가 많이 안 느껴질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아, 꼭 오십시오. 재밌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와볼만 하다. 꼭 와야겠다. 그리고 여기는 자리를 뭐 누가 따로 맡아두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비어있는 자리에 그냥 앉으시면 되는 것 같아요. 곳곳이 포토 스팟이라서 여기는 그냥 카메라 갖다 들이대면 다 인생샷 나올 것 같습니다. 와, 저게 태보인가? 너무너무 힘들어요. 와. 춤추는 데인 줄 알고 들어갔다가 하기 싫은 운동만 하고 왔어요. 춤추고 가는 게 아니라 운동하고 가는 사람 저밖에 없을 것 같아요. <laughs> 비치클럽이라며. <laughs> 나 다이어트 시키러 온 거야? <laughs> 여기는 아까 저희가 낮에 도보권으로 이동했던 그 메리어트 안쪽이거든요. 그래서 거기에도 이렇게 페리 터미널이랑 같이 쇼핑몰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 이 안에 있는 마사지 샵에 왔습니다. 여기 터미널 바로 이어진다, 여기.
어. 아, 보라. 여기 지하 어디?
오, 고급, 고급. 와, 여기는 인테리어가 굉장히 고급집니다. 와, 딱 들어왔었을 때 시선을 압도하네요.
스포츠 마사지.
왜 커플룸을 이용하는데 10,000원을 더 줘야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저희는 그냥 커플룸 예약했습니다.
개인 방은 다른 사람하고 섞일 수 있어.
아, 그래서?
커튼으로 쳐져 있다.
근데 자기 10,000원, 나 10,000원이 아니고 우리 둘 다 해서 10,000원.
둘이에서 만 원.
아.
룸이 아마 다를 것 같아. 뭐 다 샤워하는 룸도 있고 그런 룸인 것 같아. 우리 길거리 마사지샵만 최근에 간다.
<laughs>
I give you boxer. Wait a moment.
여긴 제대로네요. 아, 이것도 실리콘으로 이렇게 만들었구나. 이건 또 처음 보네. 여기에다가 이제 face towel까지 이렇게 딱. 와, 여기 허브 오일 마사지 역대급입니다. 향이 딱 생강차 향이 나는데. 오, 이것만 취향이 아닌 걸로. 너무 좋습니다. 아, 진짜 만족도가 별이 10개 있다면 10개 주고 싶네요. 핫 허브 오일 마사지라고 해서 약간 hot stone 마사지랑 비슷하거든요. 오일 마사지가 전반적으로 굉장히 소프트하잖아요. 뭐 케바케긴 하지만 여기는 적당한 압을 유지하면서 마사지를 해주시는데 아픈 건 전혀 아니고요. 몸이 약간 풀려져 있는 그 순간에 뜨겁게 달궈진 허브를 헝겊으로 싸가지고 몸을 구석구석 이렇게 문질러 주시고 눌러주시거든요. 와, 그게 마사지를 딱 하고 몸을 한번 딱 잡아주는 느낌이 들어요. 굉장히 좋습니다. 헝겊으로 싼 그 핫한 허브 향이 계속 나는 건지 아니면은 가습기 같은 데다가 허브 오일을 약간 뿌려가지고 계속 저희가 마사지 받는 동안 허브 향을 맡게 해주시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그것도 너무 좋았고요. 핫 허브 오일 마사지 정말 추천합니다. 여기는 제가 바탐 오면 제일 먼저 추천드리고 싶은 곳이에요. 꼭 받아보세요. 신이 났다. <laughs> 또 너무 정신없는 것 같아. 여기는 근데 커플룸이네. 아, 기분 최고!